자, 오늘은 복덩이가 된 사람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자, 지난주에 창세기 11장 앞부분에는 바벨탑의 내용이 나왔었고, 그 바벨탑 이야기 이후에 보면은 노아의 첫째 아들인 셈의 그 후손들, 족보가 쭉 등장을 해요. 그런데 쭉 내려가다 보면 그 셈의 후손들 중에 바로 아브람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때는 아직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기 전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 12장에 보면 아브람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같은 사람이에요. 자, 1절 말씀 한번 볼게요. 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시고 지금 명령하고 계세요. 그래서 아브람은 어떻게 했을까요? 본문 끝에 4절에 한번 보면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아브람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 따라 갔다는 이야기예요. 이것은 아브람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믿었다는 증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요? 우리 2절과 3절 한번 볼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람에게 주셨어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아브람은 순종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나타난 이 하나님의 약속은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바벨탑 사건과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대조되는 부분이 있어요. 지난주에 바벨탑을 쌓으려고 했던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누구의 이름을 드러내길 원했다 그랬죠? 하나님이 아니고 자신들의 이름, 스스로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아브람이 받은 약속에 보면은 어떤 약속을 받고 있죠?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복을 주시는데 아브람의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시겠다라는 약속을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총 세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땅, 두 번째는 후손, 세 번째는 축복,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땅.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새로운 약속의 땅을 보여주셨고, 지금 너가 살고 있는 그 이전에 살았던 그 땅에서는 떠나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람은 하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 가나안 땅으로 떠나게 됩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8절에 보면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고 이야기해요. 혹시 친구들 중에 아직 뭐 자동차를 할 수 있는 친구는 없죠. 우리 선생님들은 운전하시고 저도 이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심각한 길치예요, 전도사님. 그래서 어디를 꼭 가려고 하면 이제 내비게이션을 꼭 해야 되는데, 친구들 내비게이션 알죠? 우리가 잘 모르는 길을 갈 때도 내비게이션을 키면 어떻게 되죠? 가장 빠른 길을 알려주기도 하고 또 몇 시에 도착하는 것까지도 다 알려주고 합니다. 그런데 하다 보면은 전도사님 어떨 때 보면은 어떤 갈림길이나 교차로 때 이 내비게이션이 바로 알려주지 못하면 또 엉뚱한 길로 간 적도 있고 시간이 그러면 더 이렇게 지체된 경우도 있었어요. 자, 그런데 혹시 우리가 길을 잃었다 하더라도 내비게이션이 어떻게 되죠? 바로 그 길을 잃었던 그 지점부터 다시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을 또 알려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아브라함 당시에는 그런 내비게이션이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단지 그냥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갔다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히브리서 11장 8절에 보면 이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그냥 말씀 따라 순종해서 갔다고 이야기해요. 믿음으로 그렇게 아브라함은 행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첫 번째가 땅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후손이에요. 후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몇 주 전에 들은 말씀이어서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지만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서 이제 사단 마귀를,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이 후손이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약속, 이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의 어떤 연장선에서 오늘 아브라함에게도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첫 번째가 땅, 두 번째가 후손, 세 번째 받은 약속은 바로 축복이에요. 축복. 자, 3절 말씀, 오늘 본문 12장 3절 말씀 다시 볼게요. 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아브라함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들이 복을 받고 또 구원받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쯤에서 오늘 설교의 제목 다시 살펴볼게요. 복덩이, 복덩어리가 된 사람 이야기. 여기서 말하는 복덩이는 그럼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먼저는 오늘 본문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아브람, 하나님께서 그 아브람을 부르시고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약속을 해주셨어요. 자, 그런데 단지 이 아브람 한 사람만 복을 받고 오늘 말씀이 끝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신 이 이야기는 훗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이 돼요. 자, 갈라디아서 3장 16절 말씀 한번 볼게요.
자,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누구시라고요? 곧 그리스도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한 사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또 속한 사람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또 말을 하는데 갈라디아서 3장 29절도 볼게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유업이란 말은 뭔가 유산처럼 받아서 내가 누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브라함을 복 주셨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그 받은 그 복이 이제는 약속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약속하신 그 복을 우리 또한 받아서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면 우리 모두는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복을, 모든 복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함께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게 된 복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몇 주 전에 가장 귀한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었는데 혹시 기억하나요? 가장 귀한 선물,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가장 큰 선물이 무엇이죠? 구원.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어요. 가장 큰 선물, 가장 귀한 선물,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게 된 가장 큰 복이에요. 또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우리가 어떤 자격이나 조건이 갖추어져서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런 자격과 조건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선물로 받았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자리에 우리 친구 줌으로 접속한 친구들은 못 봤겠지만 오늘 드럼 소리 혹시 찬양할 때 들었나요? 네, 승민이가 와줬고 또 사랑이도 이 자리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보이진 않겠지만, 자, 우리가 매주에 교회 나와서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나의 어떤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또 뭐 전도사님이나 우리 선생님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아무런 자격 없이, 아무런 자격 없는, 조건 없는 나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여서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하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에요. 우리가 찬양하고 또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크기에 감사의 표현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우리가 섬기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은 이렇게 일주일에 한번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이 예배 한 시간 드릴 때만 우리가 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시간도 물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겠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주중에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 뭐 직장인 다니시는 우리 선생님들은 직장 속에서, 또 우리 학생들은 학교 안에서 우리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렇게 그런 은혜를 감사를 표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것을 신약에서는 어떻게 말했냐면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빛으로서 어두운 세상을 빛을 비추고, 또 소금의 역할이 뭐죠? 썩어져가는 것을 막는 역할을 소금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돼요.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가 먼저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아직 믿지 않는 우리 가까운 뭐 가족이나 친척들, 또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우리가 전할 수 있어야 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먼저 받은 사랑과 은혜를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요? 바로 착한 행실을 통해 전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볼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마 이 말씀 가지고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착하게 사는 이유는 구원을 받으려고, 구원받기 위해서 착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하여 이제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착한 행실을 나타내라는 겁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어떻게 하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중간에 통로의 역할, 다리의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반별 모임 한번 질문 띄워주시겠어요? 이제 반별로 오늘 모임 할 때는 이것을 한번 나누어 보면 좋겠어요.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이것을 감사하면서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반응하면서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를 한번 고민해보고, 이것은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야. 내가 생각하는 착한 행실은 뭐 친구들을 뭐 이렇게 도와주는 게 될 수도 있고, 각자 상황은 다양하기 때문에 각자가 생각하는 그런 삶의 영역 속에서 또 관계 속에서 내가 받은 은혜가 정말 내 어떤 자격이나 조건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아무 자격 없는, 아무 조건 없는 나를 값없이 구원해 주셨으니까, 아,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것이 내가 받은 은혜요. 이것이 내가 받은 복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나의 삶에서 이것을 어떻게 감사로 표현할 수 있을지, 어떻게 반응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